다섯 번째 세트인데.
네.
이야. 아. 어, 온 것 같다. 안녕하세요. 아, 겁나 뛰었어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그러면 형도 여기랑 같이 해보다가 힘들면 조금씩 줄여.
맞아, 같이
어, 나 시계가 없어. 아무한테나 지금 빌 붙어야 돼서.
어, 같이 하고 딱 이제 거기서 건져야겠다.
형 일곱 시 십 분에 조깅하고 인터벌 할 거거든요?
아, 그, 뭐 찍어서 올리던데?
삼 킬로미터?
유튜버도
일단 각자 몸 풀어요, 각자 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늘은 구월 구일 인터벌로 훈련하는 날. 아, 연세대 왔고요. 지금 퇴근하고 개피곤해가지고 요거 두 개 빨고 시계가 없는 이슈로 시계가 있는 사람 빌 붙어가지고 인터벌 열심히 달리고 오늘 끝내고 첫 인터벌 소감도 말해줄게요.
빨리 몸 풀어, 몸 풀어. 왜 그.
일단 사백 달리고 이백 쉬고 사백 달리고 이백 쉬고 하는데 일단 할 수 있는 페이스까지는 해보고 최선을 다해서 첫 인터벌이니까.
내 러닝벨트 아래로 하는 거여서 못하고 다 푸른 다음에 이렇게 그냥 넣지 않아요? <laughs>
그때그때마다 달라요. 오우, 날씨 안 좋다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
약호준.
<laughs> 럭비팀 개멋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벌써 오늘 날씨 너무 좋다. 바람이 시원해가지고. 오, 땀도 충분히 나고 지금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, 인터벌이 뭐냐? 나의 한계를 넘어서서 해보는 그런 훈련이랄까. 잘 부탁드려요.
아, 근데 몇 세트 더 해야 될 것 같아. 나 저 구십오 년생이에요.
혹시 근데 나이가 어떻게 돼요? 오, 한 살 차이 나네.
아, 구십사 년생이세요?
저 구십사 년. 예.
어, 저번에 말씀해 주셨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
인정.
얼핏 가다가 흘러간 거
인터벌 하는데 이거 어떻게.
해볼게요.
자신감.
처음이라 찍어보고 싶어요.
사십팔 초 맞죠?
네.
네.
아. 자, 인터벌 시작됐고 일 킬로미터당 사삼공으로. 솔직히 아까 말한 대로 인터벌이 세게 뛰고 하는 거긴 한데, 그래서 이 카메라 자체 들고 있는 거 뛰는 게 아주 상당히 힘들어요. 아마 가다가 카메라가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아주 개판이 될 것 같기도 하지만 첫 인터벌이기 때문에 최대한 잘 찍어서 기록을 남겨봐야지.
아니, 느린 것 같긴 하고.
지금 사공공 아니죠? 맞죠?
사십팔 초가 이 분 이십사 초.
아니, 그러니까 백팔 초.
아, 백, 아, 일사팔이라면서요?
그러니까 예, 일 분 사십팔 초에서 내가 백팔 초라고 나중에. 일 분 사십팔이야.
아, 백팔 초?
네, 백팔 초.
아, 너무 느렸어요.
그러니까 일사팔이 일 분 사십팔 초여서 백팔 초.
아,
백팔 초하고 칠십이 초.
원래 러닝 같은 경우는 킬로미터당 페이스로 말을 하는데 이거는 킬로미터당 페이스가 아닌 사백 미터나 한 오백 미터 이거를 사백공 페이스 이렇게 뭐 달리고 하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아까 달렸을 때보다 확실히 힘드네. 사백 사건 끝나고 이백 이제 슬슬 달리는 거죠.
됐어요. 칠십이 초.
그래서 확실히 이런 훈련할 때는 제가 신는 데일리화보다는 좀 더 추진력을 낼 수 있는 신발?
아, 상모.
지금 이렇게 두 세트. 오! Go, let's go! 왜 이렇게 신나지? 지금 한 세 세트 했나? 어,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지 시작할 때보다 확실히 좀 더 힘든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. 다음에 확실히 워치 사고 인터벌 할 거야. 없으니까 존나 힘들어. 와. 지금 네 번째? 이야, 뛰는 경치는 너무 좋다. 다섯 번째 세트인데 존나 힘들어.
네.
이야, 화이팅!
파이팅!
뒤질 것 같죠?
어, 아, 지금 밥 먹고 와서.
아, 그래요?
자, 숨이 못 봐.
뒤처진다. 앞에 형들 동생 너무 잘 뛰어. 저 외국인 형 아까 우리 조깅할 때부터 달렸는데 개쩌네. 아, 옆구리 아파. 존나 힘들어. 존나 힘들어.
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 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
저 못 따라가겠어, 씨. 지금 몇 세트야? 한 육 세트? 칠 세트? 선생님 지금 몇 세트이에요?
이십칠 세.
칠 세트. 존나 고비다. 아, 다섯 개 두고 보자.
이미 진작에 한 오 세트부터 망했다 나는. 가지마. 아, 아, 이, 아, 이야, 이야. I think nice guy.
비건해요, 비건해요.
아, <laughs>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 한 번만 화이팅! 에이, 리스펙. 마지막이죠?
아, 마지막.
퍼지지 말자 일단 마지막까지 화이팅! 아, 야. 끝났죠? 끝났죠, 끝났죠? 잠깐만.
아, 잘했어요. 아.
아,
형 퍼지면 안 되죠? 그 이 형 퍼졌어요. 희도 형 퍼졌다.
정말 힘드네 진짜. 한 바퀴 제일 빡세게. 나 조금 아쉬워서 나랑 상호랑 둘이서 아마 이미 얘가 더 빠르겠지만 다시 희도 형 화이팅! 정도 화이팅! 자, 갑시다. 아씨, 아, 벌써 퍼지려고 그러는데? 아, 이야.
덜 힘들어서 그래. 서현 씨도 그렇고 장훈 씨도 그렇고 다리 이렇게 십자가 아니야. 바로 못
와, 인터벌 개빡세다 진짜. 와, 살짝 어지러울라 그런다.
가가지고. 근데 너무 심.
총거리 육천이백십오, 시간 삼십 분 십팔 초, 평균 사 분 오십삼 페이스, 평균 cadence 백칠십육. 와, 미쳤다. 내 역대급이다 이거. 진짜 두 번 세 번 말하지만 시계 없고 핸드폰도 잘 못 보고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다.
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cool down. 일단 cool down, cool down 일 킬로미터.
형 왜 안 힘들어요? 안 힘들어요? 이야, 씨.
와, 유튜브 나오는 거야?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
여기, 여기도 삼십 대인데.
가자! 오늘 진짜 끝!
형, 이, 아, 네.
이야, 물꿀 맛이다 씨.
저는
그게 아니고 그 말, 댓글에서 형 해 막 이러길래 어.
아, 먹을.
오늘 인터벌 개빡셌지만 재밌게 하고 끝냈다.
엠디 하고는 유명하다며.
또 다음 영상에 봐요. 안녕. 안녕. 확대하면 된다. 이야.
야! 야!
됐어요.